사모님 집은 볏집이 없네요.
볏짚요 아직 뭐 후기에만 먹이니까.
비 후기만.
예.
예.
저 밑에 있을 거예요.
어.
후기 없어요. 예. 근데 건초를 많이 먹이고 이게 호밀인가?
예.
예. 우리 밭에서 한 거예요.
예. 그 옥수수 사일레지는요?
그것도 우리 집에서 예.
집에서?
저쪽에 밭에.
자가먹이기에는 저
008이 엄마였죠. 아, 예.
엄마였는데 그 엄마한테서 이렇게 내려온 애들이 다 좀 좋아요.
예.
점수 한번 해보세요.
예.
그 후대가 이것도 한 마리 있거든. 야하고 5927 그 형매로 뭐 1628 그 아랫대로 1628, 1852 뭐 이런 애들이 야한데 우리 집에서 최고 커.
예. 체형이 좋네요.
어.
예.
최고 커. 아까 저게 저 구사 그 엄마야.
다음에, 예, 다음에 경진대하면 내보내서.
아니요. 우리 안 내보내요.
예. <laughs>
내보내니까 애들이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 유산도 되고 이래.
아, 소 체형이 아주 좋습니다.
그래. 예.
아니
진짜 크고 좋네요.
응. 근데 어우 능글능글해. 사람을 깔로 보고 있잖아. 갖고 놀라 그래 이게.
얘가요?
우리 이것도 누가 제일
어.
저 눈 봐.
오늘 그가 잘 안 보이더라. 진주.
예쁘죠?
예쁘네요.
응.
체형이 진짜 좋네요.
응. 근데 진짜 아우, 너무 좀 순하긴 한데 뭐라 해도 끄떡도 안 해.
예.
밥 먹는 것도 있잖아. 요렇게 하면 잡히고 저렇게 하면 빠진다는 거가 다 안다, 야가.
우리 상동이가 제일 빠르나?
아,
그래, 지 그거 하면 요래 가갖고 칵 이렇게 담가야 돼.
누구? 상동이가 제일 빠르나?
안 그러면 잘 안 잡혀. 지가 덩치가 좋으니까.
예, 눈치가, 예.
근데 있는 게 제일 거예요. 그냥 좋은 다섯 마리만 다 붙으면은 다섯 마리 붙으면 시작해 보면은 진짜 제일 좋을 거예요. 근데 우리 집에 한 마리가 더 있거든요. 4058. 전부 여봐 보면은 4058 있을 거래. 4058 개들 전부 다.
근데 이제 그 위에 할매는 번호 잘 안 적어놨지. 다 후대 후대라서 위에 엄마 엄마만 적어.
종개업에서 족보 만드는 거 우리 집에서 뺏기 갔대.
아이고 아니라 그랬다.
그래놓고는
이번에 신봉 부장님이.
누가 아니라 그래. 아, 이게 다 하고.
사장님 족보도 나중에 한번 봐야 되겠네요.
우리 족보 없어 이제.
예.
이제는 뭐 종개업에서 잘해놓는데 일부러 족보까지 만들 필요 없어요.
하란다 했지, 그래갖고 우족보를
보기 편하죠?
그럼
예.
만들어놨더니만은
잘해놨잖아.
예.
그게 몇 년도인가 하면은 보자. 몇 년도 하더라. 나는 몇 년도였지? 그거 할 때가.
오래됐어요. 우리 맨 처음에 취재할 때 오셨으니까. 여기 있네. 59271번.
본부장 그래, 이게 아니라 그래.
공, 어, 08년 3월 1일.
아니라 그래. 그럼 아니라 그래, 그러겠네.
뭐 낭종 있으면 낭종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여기가 내
내 그, 그, 리케토가 그, 그,
예.
노트야. 그래갖고 내 이제 또 노트.
이건 사모님이 적어요.
예, 예.
예.
그거가 차이가 얘기했는데. 글씨 엄청 잘 쓰 우리 이건 다 알아.
그러니까.
우리 집에 족보 돼 있는 것들 다 있.
이 보- 보실 때 이게 이제 408 좀 돼야 되거든. 408에서 530이란 말이에요.
예.
근데 이게 지금 밑에 봐보면은 같은 번호가 같이 다 전부 이게 같은 계대를 가지고
예.
이제 보- 그렇지 보시는 분은 그렇지만 기록하는 우리는 이제 다 알지.
뿌리가 저, 저렇게 된단 말이죠. 예.
아, 저기 408을 이제 전부 받는 걸로 이렇게.
자궁이 깨끗하지 못하면 이거는 이제 감정하고 나면은 해내요.
이제 걔는 아기를 그 뭐고 태어나가지고 아기가 잘못됐잖아.
예. 예.
그러니까 자궁이 깨끗하지가 못하다는 걸 내가 아니까.
아, 세척해야 된다?
예. 그 일단은 이제 수정할 때는 깨끗한 오로가 나왔는데 그렇지만 내가 그건 두고를 봐야 돼.
예. 예.
다음 파스에.
예.
그래서 적어놨어.
번식.
그 월간한의 장기영 국장이 처음에 어디만 아막 이거 뭐, 월, 뭐 게재하고 의하고 저래하고 상 뭐 준다 하지만은 맹하게 저자 때까지만은 <laughs> 입술만 떡치더라나.
혼자서 잘하는 애는 뭔데?
혼자서 자라는 애는 애기 태어나도 우리가 걱정 안 하는 애.
아 그래.
아, 새끼를 잘 돌봐요?
음, 음.
그런 애 그런 애 가져야 돼.
그리고 보면
아,
그 중에서 이제 편한 애 중 약한 애는 또 펴야지.
좀 이봐 사람이 싫어함 해놨잖아. 사람 싫어한다고 우리가 들어가지를 오지를 못하게 해.
예.
지 혼자서 알아서 다 해.
아, 알아서 다 케어를 해요?
예. 그러니까 이- 이런 걸 적어놔야 혹시 내가 없을 때라도 이 현황판을 보고 이제 아, 이건 들어가면 안 된다 이런 예, 공격하는 것도 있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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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공격함도 있네. 예. 예.
그 사람에 따라 틀리거든.
음. 그리고 좀 아줌마는 좀 깔무시해.
아, 그래?
음. 그래도 이제는 좀 하도 앙사를 부리니까 애들이 좀 알아. <laughs> 내가 하도 소리를 지르니까. 그러고 치료를 내가 다 하니까.
사모님 다요?
아니요, 우리 신랑이 이제 가르쳐 준 대로 이제 하는데.
예.
거짓말 하지 마. 처음에 뭐인지 알아? 처음에 서에 보지도 않더니만은, 어야, 뜨고 있겠네, 이제.
예.
그, 야근야 오디만은, 내보고 이제 누구 오면은, 나 저리 가라 그래.
아이고, 그때 아저씨 있잖아. 참폼 할 때, 참폼 한우 할 때, 그 뉴질랜드하고 오스트레일리아, 호주 갔어요.
예. 예. 예.
열흘이나 가니까 어떻게 해?
사모님 혼자 다 해야 되겠네.
예, 다 해야 되니까 이제 수의사님 부르니까 막 6, 7만 원 달라는 거야.
예.
그 돈이 너무 많잖아요.
예.
그래갖고 이제 수의사한테 물어봤지. 주사 어떻게 나오면 되는데요? <laughs> 이래가지고 그때부터 배웠어요.
예. 아.
그때가 2005 5년도인가? 5년인가 6년인가?
그때 배우신 거예요? 얘들은 저 뭐 먹입니까?
얘들은 지금 육성 먹이잖아. 육성하고 이거 이 풀은 요 이 풀 이름이 뭐지? 호밀하고 이 풀은 예? 풀 이름이 뭐지? Bluegrass.
Bluegrass.
예, 나 풀 이름을 잘 모르겠어.
예.
Fescue 뭐
알팔파.
얘들이 이제 젖띠
알파파 큐브.
어, 큐.
예.
근데 잘 안 먹더라.
잘 안 먹어요?
이 사료는 이거는 스타트 사료라고 예, 이거 비싼 거잖아.
이는 뭐예요? 아, 스타터네. 예, 조단백이 얼마길래? 23%네.
예.
예.
조단백이 23%.
어, 잘 먹습니까?
되게 잘 먹어요.
잘 먹어요?
음.
수입 사료입니까?
예, 수입 사료잖아.
그래서 잘 먹여서 이제 종무 생산이 목표?
해야 안 되겠어요?
이게 일반 농가도 놀아봐.
<laughs> 한번
이게 1,800원 간가 키로에.
예.
되게 비싸.
이게, 이게 풀 어린 새싹 가지고,
이거 한 포에 3만 원.
예.
새싹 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래. 이게 지금 색깔은 이런데, 먹고 나면은 분,
물에 담그면
녹아버려요?
분이 파래.
그게 똥, 그 똥이 있잖아.
똥이.
예.
똥이 파랗다고.
새파래요. 이거 먹으면. 여기는 다른 곡물이 안 들어갔다는 거지.
그러니까 어, 풀, 유생풀 가지고, 이 풀만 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야.
풀 좋은 이파리 가지고.
282로?
음. 이게 굉장히 비싼 거래.
1,800원에서 못해.
못하기는 뭘 못해. <laughs> 우리 먹이면서.
예, 먹이고 있네, 애들.
어. 좋디나.
애들 활력이 좋네.
아, 오늘 이제 이틀 3일차.
이게 8월세.
예. 저 땐지요?
예. 근데 이번에 젖을 때 보니까 애들 체중이 있잖아요. 다 100kg가 넘어요. 이유 체중.
이유 체중요?
예.
예.
최고 큰 게 141kg인가 나오더라.
그래, 이제 일당 정책 1kg 넘어.
와. 예?
일당 정책 1kg 넘어야 돼.
야하고 1번하고 큰 아들이 나오더라고.
예.
많은 건 일당 정책 1.6도 나오더라.
얼마요?
1.6kg 송아지 때.
1.62 일당 정체량이 나요?
그렇지, 송아지 때.
이야.
그 1416이
요런 아들은 100kg.
예.
1416이잖아, 1416.
요런 거는 100kg. 요래 좀 등들이가 좀 높은 아들은 120kg.
예.
뭐 요렇게 차이가 나더라고.
예.
내가 이번에 해보니까.
얘는 육종농가라서 체중 달지야.
네, 달았잖아.
예.
야들은 이제 수정하는 종비누.
예.
야 크지.
크네요.
야가 아까 그 5927 후대 후대 후대야.
예. 아.
쌍둥이로 태어났는데 쌍둥이 한 마리는 좀 옳잖아요.
예. 예.
암송아지 두 마리 낳았는데 근데 얘가 그냥 얼마나 순한지 몰라. <laughs> 얘는 들어가면 있잖아. 사람한테 막 옷 잡아당기고 이래.
예.
그 계대가 다 그래. 우리 5927 계대가. 형매도 그렇고 희한하게 순하고.
예. 애들을 밥을 너무 맛있게 먹는 것 같다, 얘들은.
저거 먹는 건데 안 그러겠나?
예.
0927 지금 발정 왔는데 수정해야 돼.
예.
뭐 1호가 에?
몇 개월에 수정하십니까? 몇 개월에?
보통 우리가 그니까 한 14개월, 5개월 그쯤 돼갖고 해요.
그 사이에? 예. 예, 예, 최고나 최장 좋네요.
체중을 12개월령에 체중을 달아보니까 이번에는 400kg 넘는 애들이 많아요.
음.
전에는 400kg 넘는 애들이 한두 마리였는데 이번에는 다섯 마리인가 여섯 마리 되더라고요.
음.
암소인데. 그 뭐 우리가 그렇다고 사료만 쎄리 많이 먹이는 건 아니거든요.
그러니까 풀을, 풀을 많이 먹이네.
풀을 많이 먹어. 예.
예.
풀은 막 한정없이 주니까.
예.
돈이 너무 많이 들어. 풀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고.
맞죠.
지금도 줄일 수도 없고.
예.
좀 그래요. 그 우리 아저씨 좀 요즘 한우 농가들 그게 힘들잖아.
힘들어요.
음.
예.
야 괜찮죠.
좋네요. 예.
그렇지. 응. 암소
축사는 한우 축사는 암소 10마리만 오른 거 가지면은 다 끝내준다고 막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지금 한 마리가 14년 와서 보니까 한 150마리까지 번식 가능하던데 좋은 게
좋은 거.
아, 좋은 거 한 마리로 나중에 씨를 번져 나가면요.
예. 정말 걱정 안 해도 돼. 암소 10마리도 지금 말씀하시 그런데 아까 소주사 보고 다섯 마리 하면 된다 했는데 내가 해보니까 20마리 가지고 해먹으면서 지금 20에 딱 오니까 결국 한 마리가 그 전부 그 계열로 군을 가지고 있지 다른 거는 결국 안 되더라고.
씨를 퍼졌어.
좋은 놈 중에서 허약한 놈은 이제 도태하고 좋은 행실을 자꾸 가져가는 게 축산 한우 번식 농장 운영의 첫 번째 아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안 좋은 거는 다 버렸어.
그래만 가져가면은 뭐 진짜 우리나라의 10% 이내 5% 이내에 들어가지 않겠나.
들어갈 수.
그래가 10년만 해버리면 참 좋은 축산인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
예.